안녕하세요. 햇살이 정말 좋은 가을 하늘인데요. 오늘은 충주 쪽을 찾아왔습니다. 충주를 탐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도 노루모와 함께 직진 한번 외쳐볼까요? 직진! 이곳이 충주호가 정말 아름다운 곳인데요. 여기에 지금 산속에 수년째 방치되어 있는 가족 호텔인데요. 이게 어떤 연유로 아직까지 새 단장이 안되고 이렇게 오랜 세월 이렇게 방치되어 있는지 참 궁금한데요. 그래서 충주를 촬영 중에 자주 이 길을 지나다녔는데 그동안에는 이곳이 금방 좋은 공간으로 거듭나겠다 싶어서 지나치곤 했는데, 오늘은 지나다가 너무 아름다운 모습이어서 영상에 한번 담아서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까 합니다. 그런데 아름다운 풍경은 좋은데 지금 건축물들은 아주 흉물스럽게 이렇게 방치되어 있는데요. 너무 안타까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아름답죠. 이 충주호 정말 풍경이 단풍이 들면은 진짜 더더욱 아름다운 곳이라고 하는데요. 안에는 상당히 파괴가 된 그런 상황입니다. 유리가 거의 멀쩡하게 남아있는 게 없고요. 이곳에 이걸 지었을 때는 수십억이 들었을 텐데요. 지금 또 앞으로 새 단장을 하려고 해도 상당한 자본이 투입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위에서 보니까 아주 무섭네요. 뻥 뚫려 있는 저 아래층에 물이 고여 있는데 저게 어떤 물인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최대한 한번 아래를 살펴볼 수 있으면 살펴보도록 해볼까요? 저 물이 지금 깊이가 상당히 깊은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물 깊이가 상당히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요. 저 아래쪽을 한번 살펴볼 수 있으면 한번 살펴보도록 해야 되겠네요. 자, 지금 이제 지상으로 내려왔는데요. 여기도 상당히 오래전에 사람 손이 미치지 않아 가지고 많이 망가졌네요. 안쪽을 살짝 한번 살펴볼까요? 아, 안에는 무슨 건축 자재들이 상당히 있고 그런 곳입니다. 참 안타깝네요. 이것도 깨끗이 수리만 잘 해놓으면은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겠는데요. 조금 전에 하늘에서 확인했던 그 건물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하늘에서 봤던 그 호텔 건물인데요. 아, 밑에서 본 게 어마어마하죠. 주변이 아주 얼씬스럽습니다. 뱅하니 비었고, 지금 밖에 입구에 펜스 막아놓은 게 다 뜯어져 가지고 아무나 접근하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네요. 지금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건물이 많이 망가졌네요. 일부 정리는 좀 했었나 봅니다. 이쪽에 올라가는 모양인데요. 머리 조심해 놨고요. 여기가 좀 위로 올라가는 계단이고 지하로 가는 곳입니다. 아유, 여기도 지하 쪽에 아주 물이 꽉 차 있네요. 이 정도 건축물이면 지하 한 2, 3층, 3, 4층 되지 않을까 싶은데 상당히 깊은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아이고, 정말 무섭습니다. 여기로 빠지면은 그냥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그런데 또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수중을 한번 봐야 되겠죠. 물은 상당히 지금 현재 가라앉아 있는 상태라서 맑네요. 근데 위에 부유물이 이렇게 많습니다. 위험하니까 빨리 위쪽으로 올라가도록 해야 되겠네요. 다시 수리를 하려고 이렇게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전부 다 이렇게 부셔놨습니다. 다시 리모델링을 다른 용도로 하려고 했나요? 여기가 지금 로비로 가는 곳인 모양인데 이거 디뎌도 되나요? 엘리베이터? 아유, 다행히 콘크리트네요. 와, 여기가 아주 넓네요. 이곳이 아까 하늘에서 봤을 때 그 물인가요? 아, 그렇군요. 이게 지금 하늘에서 본 모습이죠. 하늘에서 본 모습과 지금 지상에서 본 모습은 완전히 틀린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물은 상당히 지금 차 있는데 가쪽으로는 이렇게 사람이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네요. 이곳이 로비 엘리베이터가 있었던 곳이 아닌가 싶은데요.
끝이 안 보이네. 아이고, 밑에도 수직으로 아주 랜턴 불빛이 비치질 않네요. 자, 천천히 이동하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할까요? 아이고, 그림 잘 그려놨네요. 이게 무슨 풍자해서 그려놓은 그림 같은데요. 이 건물로 인해서 많은 피해자들이 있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분들이 이렇게 낙서를 해놓지 않았나 싶은데요. 아무쪼록 그분들도 하루빨리 복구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이쪽으로 나가볼까요? 아유, 여기는 저기 스타렉스죠? 차량도 방치되어 있고요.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여기 방치되어 있는 스타렉스는 구형 스타렉스 같죠? 구형 스타렉스가 1990년대 아마 1세대가 나오지 않았나 싶은데요. 제가 맞게 기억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이고, 안은 아주 엉망이네요. 하하. 이 차량도 이렇게 그냥 방치가 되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군요. 아, 정말 큰 건물입니다. 이런 산속에 이렇게 투자를 해가지고, 야, 참 너무 안타깝네요. 자, 이제 대략적으로 한번 호텔 건물은 함께 살펴봤는데요. 이곳이 폐기물도 이렇게 지금 적재해 놓고 한 거 보니까는 조금 리모델링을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것마저 지금 중지가 된 것 같아요. 아주 말 못할 큰 사연이 있는 그런 곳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충주호반에 있는 옛날 가족 호텔이라고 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멋진 곳에 이렇게 큰 건물들이 산속에 오랜 세월 동안 방치되어 있다는 것에 새삼 놀라고요. 하루빨리 경제가 다시 좋아져 가지고 이런 곳에도 많은 분들이 찾고 하는 그런 시절이 빨리 오기를 기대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가을 하늘에 산속에 우뚝 솟아있는 빌딩이 멋지네요.
어떻게 보면 뭐 밤에는 무서워서 오지도 못할 것 같지만은 그래도 낮에는 멋지네요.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새로운 오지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